얘들아 안녕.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연립부등식, 연립 2차 부등식 풀이할게. 우리 지난 시간에 연립 말고 그냥 2차 부등식 했지? 2차 함수 그려서 푼다고, 그지? 왜 안 돼 이거? 왜 안 돼 이거? 엄마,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x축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식 fx가 0보다 작은 부분이고 윗부분인 fx가 0보다 큰 부분이잖아. 그치? 해서 우리 범위를 찾는단 말이야. 그럼 x축과 만나는 곳의 좌표를 찾으려면 방정식 풀어서 이거 좌표 찾아야 되겠네. 그치? 그래서 부등식을 풀 때는 복합적이다. 셋 다 사용해야 돼. 2차 방정식. 두 개구나. 2차 방정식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2차 함수도 사용하는 거야. 부등식이라고 부등식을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푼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연립이잖아. 연립이면 식이 두 개가 나오겠지. 그 말인즉슨 이 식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첫 번째 식이 만족하는 범위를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른 색깔로 할게. 자, 두 번째 식이 만족하는 범위는 이렇게 했어요. 좌표를 A, B, C, D라고 해봅시다. C, D. 자, 이 상태에서 겹치는 부분은 이 두 부분이잖아. 그지? 그래서 해는, 이 연립 2차 부등식의 해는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C보다 크거나 같고 X는 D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겁니다. 되죠? 2차 부등식 풀이 방법. 요거 앞에서 했던 거 요걸 이용해서 하는 거야. 요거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지? 모르는 친구들은 이전 영상을 시청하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요것도 알죠? 이거 순차적으로 부등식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1, 파트 1, 파트 2로 나눠서 풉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나눠서 풀면 되고, 자, 두 번째, 특수한 경우, 항상 여러분들 특수한 경우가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죠, 그죠? 요 절대값 들어가 있는 것과 가우스가 들어가 있는 것이 있어요. 절대값 들어가 있는 것 풀 때는 어떻게? 정석대로 푸는 게 좋다고 했죠. 이 절대값 안에 있는 fx 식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에서 fx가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영역을 구분해서 분지어 풉니다. 라고 했어요. 미당. 자, 뭐 예를 들어서 절대값 안에 x-2가 있다. 그러면 수직선에서 2를 기준으로 왼쪽 x가 2보다 작을 때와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선생님 여기는 왜 갔다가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0이 될 때는 부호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경계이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쪽에 붙여준 거야. 자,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풀면 됩니다. 그죠? 이것도 뭐 엄청 어렵진 않을 거야. 자, 가우스 교육과정에 없죠. 교육과정에 빠졌는데 이게 수능에는 나와. 신기하지? 봐. 이 가우스를 보면 최대 정수 x보다 정의를 한번 볼게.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가우스 x라고 할 때 정수 n에 대하여 가우스 x는 n이면 x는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다 라고 나와 있어. 이거 보고서 한 두 번, 세 번 읽어보고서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선생님의 21년 동안의 이제 강사 생활을 돌이켜보면 거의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설명을 해줘야지 이해를 하지. 예시를 들면 이해가 좀 빨라질 수 있거든. 예를 들어서 가우스 x가 예를 들어 2다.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는 이제 x의 값을 구하는 건데 정의 자체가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가우스 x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2보다 크지 않은 최대, 아 뭐야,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구했는데 그게 2가 나왔다는 뜻이야. 다시 얘기할게. X보다 <laughs> 좀 혼내고 와야 되겠다.
뭐야, 누가 그랬네?
자, 중딩이라서 그래, 중딩들. 자, 다시 얘기할게. 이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가 2니까 x에 뭐가 들어갔을 때 2가 나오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정의에 따라서 여기에 가우스 x가 n이면 여기서 이제 n이 2가 된 거지. 이렇게 2면 여기에 2 들어가고 여기에 3 들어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 가우스 x는 2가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이걸 수직선으로 마찬가지로 보면 좀 더 쉬워지겠지. 잘 봐봐라. 1, 2, 3, 4, 뭐 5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요.
자, 가우스 x를 한번 추측해봐. 내가 좌표를 찍을 때마다 찍을 테니까. 자, 보라색 찍을게. 보라색으로. 자, 여기 딱 찍었다. 여기가 x래. 자, 그럼 가우스 x는 얼마 나올까? 봐봐. 1하고 2 사이에는 어떤 수지? 그러면 임의의 숫자 x를 뭐 1.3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가우스 1.3이면 정의를 생각해봐. 1.3보다 크지 않은, 크지 않다는 얘기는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1.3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야. 1.3보다 작은 정수들 엄청 많잖아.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중에서 제일 큰 거 고르란 얘기야. 그럼 1이지, 그지? 이걸 잘 생각해보면 여러 번 찍어보면 알 수 있어. 여기 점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2야. 점이 여기 있으면 3이 되고, 만약에 4에 딱 찍혔으면 가우스 4는 뭘까? 4보다 크지 않은, 즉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니까 4야, 4. 그지? 아, 그럼 뭘 알 수 있어? 이 찍히는 좌표의 가장 바로 왼쪽에 있는 정수가 가우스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만약에 베타가 여기에 있어. 가우스 베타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5가 되는 거죠. 자, 가우스를 어떻게 구하는지는 알았지? 그러면 거꾸로 가우스 x를 했는데 2가 나오려면, 자, 요게 나오려면 점은 어디에 찍혀 있어야지 2가 나올 것인가를 생각해봐. 여기서부터 여기서 찍히면 2가 나오지. 여기서 쭉 다 찍혀도 되고 3이 되면 안 되지. 그지? 아, 그래서 가우스 x의 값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아니, 작다라고 나오는 거야. 알겠죠? 이게 가우스의 정의야. 그러면 자, 이거는 음수면 가우스 x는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7이다. 이거 알 수 있어? x의 범위? 마이너스 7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7의 오른쪽의 범위가 되겠지. 정수 한 칸, 그지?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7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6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됐어요? 쉽죠? 자, 이 가우스가 들어간 부등식이 나올 수도 있는, 아니, 가우스를 계산하면, 봐봐. 가우스 계산하면 x의 범위가 이렇게 부등식으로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부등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등식 영역에, 2차 부등식 영역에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되죠? 결과가 부등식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풀어보면 돼요. 안녕. 안녕. 再见. 어, 뭐야?